아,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유튜브를 어, 방송합니다. 요즘 제가 상당히 고민했던 부분이 있어요. 바로 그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모든 걸 이뤄 주시느냐라는 그런 주제입니다. 아, 현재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서산에서 성결교회랑 제일감리교회를 다니고 있는데, 교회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하나님의 의만 구하면 모든 걸 이뤄주신다라고 믿는 형제들이 있습니다. 아, 뭐 직접적으로 언급하기는 좀 어려운데, <clears throat> 일을 하지 않고 교회 활동만 해요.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의라고 생각하는 거죠. 그럼 이제 교회 활동만 열심히 하면은 아, 모든 복을 받을 수 있느냐 라는 관점을 봤을 때, 사실은 직업 구하려면 이력서 내야 되죠. 또 내가 그 직업에 맞는 조건을 갖춰야 됩니다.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자격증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또 뭐 경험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자기가 조건 맞춰야 돼요. 뭐 화장품 가게에서 일하려면 최소한 <clears throat> 얼굴 이뻐야 되고 키 커야 되고, 아니면은 어, 화장품에 대해 좀 관심이 있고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수 있고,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그 아주 기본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의사소통, 커뮤니케이션 스킬, 어, 그리고 부지런함, 뭐 이런 것들은 아예 기본의 기본이죠. 근데 하나님의 그런 의를 구하기 위해서 일하지 않는다는 거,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되게 안 좋아요. <clears throat> 누군가 어, 얘기를 했을 때, 교회 생활을 하는 건 중요하긴 한데, 어, 나이가 이제 스물네 살이 넘었는데 교회 생활만 하게 되면은 직장 생활이라는 걸 안 하기 때문에 사회생활이 이제 떨어지죠. 그럼 뭔가 이제 그 또래들과 대화를 할 때 뭔가 그 미흡한 그런 부분이 생겨요. <clears throat> 뭐 남들 다 운전하는데 운전면허 자격증이 없으면은 뭔가 이 상식이 조금 다르죠. 그것처럼 그 나이 또래 반드시 해야 될 어떤 책임이 있는데 그 책임을 하지 않았을 때는 뭔가 결여돼서 어, 좀 남들과 어, 다른 관점으로 생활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건 이제 자랑이 아니죠. 좀 비참한 거예요. 비참한 거.
뭐 심지어 어떤, 어, 사십 대 형님들은 <clears throat> 어, 직장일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때려치고 지금도 하나님의 의를 위한다면서 뭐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구역 모임을 갖게 되면은 와서, 어, 하는 말이 그 저한테 그래요. 이제 진심으로 예수님의 피를 막 믿으면서 진심으로 예수님 만났냐고 그래요. 근데 맑은 눈으로 막 대화를 합니다. 그러면 아, 조금 그래요. 왜냐면 그 형님은 사십 대 이제 중반으로 접어드는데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뭐 기다린대요. 아, 기다린다. 하, 기다린다. 또 이제 그래서 그 형님한테 또 물어봤어요. 그럼 형님은 지금 나이가 이제 사십 대 이제 중반이신데 앞으로 결혼 생활은 뭐 어쨌든 뭐 결혼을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성경 보면 누, 어떤 뭐 인물, 성경의 어떤 인물은 결혼을 하지 않는데요. 왜냐 했더니 어, 결혼하지 않는 게 더 행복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뭐, 뭐 어딘지 모르겠는데 성경 막 피더니 줄줄 얘기해요. 아, 그래서 그 형님은 하나님의 의를 위해 결혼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에 감동을 받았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일을 하기 싫은 거예요. 아, 그 형님하고 대화할 때마다 막 저한테, 저는 이제 일을 하고 있죠. 어, 토요일, 일요일까지 일을 해요. 물론 뭐 예배 참석은 가끔 하는데 뭐 일요일 예배, 예배는 거의 다 참석하는 편이고. 근데 그 형님이 어, 대화를 하면 저한테 항상 십일조 내냐고 물어봐요. 근데 그 형님은 직업이 없어서 십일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것 같은데 저한테 막 십일조 내냐고 모든 짜증을 저한테 내는 것 같아요. 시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볼 때마다 사람 되게 피곤하게. 그래서 제가 뭔가 이 소시오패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대화하고 나면 항상 기분이 안 좋고 불편하고 하, 뭔가 짜증나고 그래서 그 형님과는 교제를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어떤 또 이제 이십 대 형제들을 보면은 <clears throat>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 한 달에 한 오십에서 백만 원 벌고 되게 만족하면서 생활을 하더라고요. 아, 오십에서 백만 원을 받고 생활을 하면 이십 대 그렇게 해서 삼십 대가 되면은, 저 같은 경우는 삼십 대 서른 살 이제 되면서 일억을 모았는데 이십 대에 오십만 원 벌고 그날 다 써서 삼십 대가 되면은 이거는 그 결혼을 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에요. 그리고 사십 대 그 형님도 지금 나이가 사십 대 중반인데 모아놓은 돈이 없다는 겁니다. 그러면 삼십 대 때 뭐 했냐 했더니 뭐 신앙생활 했대. 이게, 이게 미치광, 이게, 이게, 아. 저는 예전에 이십 대 중반에 교회 목사님이 어, 성경 읽는 건 좋은데 제가 스물여덟 살 됐을 때 직업을 구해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지 지금 그, 그 교회만 오는 것은 어, 나이로 봤을 때 옳지 않다라고 하셔갖고 일하라고 압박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뭐 일을 했죠. 그런데 지금 이십 대, 사십 대 그 형님들을, 형님들과 또 동생들을 보면은 아하하, 하나님의 의를 찾으면은 다 이루어진다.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이건 아니에요. 이건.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요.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요. 아! 아! 근데 또 그 사람들한테 그렇게 되면 현실적으로 결혼 생활은 앞으로 못 하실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돈은 우상이라면서 우상숭배라고 돈은. 아, 이게 또 어디서 또 들은 것만 나와갖고 성경 얘기를 다 인용해갖고 줄줄줄 얘기합니다. 뭐 어디 어디 몇 장 몇 절 해갖고 얘기하는데 돈은 우상이라면서 막 이 정신질환자 같은 사람들이 막 자기가 맞다고 믿으니까 이게, 아, 이게 미쳐버려. 그래서 제가 이제 교회 달, 교회 다닐 때는 우선은 사람 보면은 연봉부터 체크합니다. 연봉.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연봉이 한 칠천에서 칠천 이상이고 저는 일 년에 칠천 이상을 무조건 법니다. <clears throat> 칠천만 원. 근데 형제들을 보면은 뭐 월 오십 벌면은 일 년 하면은 한 육백만 원 벌죠. 육백만 원. 그럼 제가 열 배 더 버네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어, 뭐 공장에서 뭐 일하는 그 후배들 보면은 뭐 한 뭐 삼천? 이천팔백에서 삼천? 벌면은 제가 두 배 더 벌어요.
근데 뭐 거기서 일하는 것은 뭐 그렇다 치는데, 왜냐면 저도 저는 이제 서른아홉, 마흔 살이고 그 뭐 공장에서 일하는 그 동생들은 삼십 대니까 삼십 대도 뭐 저도 뭐 그 정도 벌었으니까 삼십 대는 많이 못 벌어요. 어, 근데 뭐 공장도 십 년 이상 하면 또 직급 그 월급 오르잖아요. 그러니까 한 가지를 꾸준히 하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, 아, 직장 생활이 힘들다고 포기하거나 뭐 이러면은 결혼 생활은 더 힘들다고 보는 입장이고, 아무쪼록 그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신앙생활이라는 거는 어, 내가 이제 일상생활을 잘 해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, 어, 위로받기 위한, 어, 피곤함을 좀 이렇게 덜기 위해서, 심적으로 위로받기 위해서 교회를 나오는 거지. 그렇게 뭐 교회가 좋아서 교회에 올인하는 것은 사실 뭐 교회 가면은 <clears throat> 청년들이 그 밥도 얻어먹지 않습니까? 그 밥 얻어먹는데 헌금도 안 하고 맨날 밥 얻어먹으면은 어떤 모임에서든 그 마이너스라고 봐요. 저는 마이너스. 최소한 모든 모임에서 마이너스는 되지 말자라는 게 저의 그 신념이기 때문에, 전 그래도 밥 저기 만 원 얻어먹으면 최소한 만 원은 좀 헌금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, 항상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을 참고해서 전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, 어, 자기가, 어, 잘 생활하지 않으면서 남에게 조언을 하는 사람들은 조금 좀 그래요. 내가, 어, 일상적인 그런 기준치에 미치지 못하면서 남에게 뭔가를, 어, 말한다는 거는 좀 맞지 않죠. 아무쪼록 내가 뭐 본이 돼야지 남한테 뭐라고 말할 수 있는 건데, 그런 게 아닌데 나보다 잘 사는 사람한테 뭐 신앙 얘기를 하는 거는 그거는 철이 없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. 뭐 한마디로 뭐 초등학생이 중학교, 고등학교한테 조언한다는 것 자체가 좀 무서운 얘기고, 뭐 결혼도 안 한 청년이 결혼한 사람한테, 결혼해서 애, 애 잘 낳고 살아가는 사람한테 조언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고, 미숙한 것 같아요. 그게 너무 미숙하면은, 너무 좀 모자라면은 아, 좀, 좀 어렵지 않나, 아, 그런 생각, 생각, 생각을 하고, 어, 아무쪼록, 음, 그 진리라는 것은 뭐 이렇게 뭐 이론적으로 뭐 성경에 나온 뭐 글씨 자체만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어, 상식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게 전 진리라고 봅니다. 아, 너무 시, 너무 무능한 그런 청년들한테 공짜로 밥 주고 교회에서 밥 얻어먹으면서 헌금도 안 하면서 남한테는 십일조 해야 된다고 그런 얘기하고 있고, 아, 이게 조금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건데, 아, 어쨌든 교회는 최소, 진짜 최, 최소 제가 지금 일 년에 칠천만 원 이상을 벌기 때문에 하는 얘기인데, 최소한 이천오백만 원, 일 년에 이천오백만 원 정도는 벌어야지. 그것도 못 벌면서 뭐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는 그 이십 대 그 대학교 졸업한 그런 이제 청년들과 이십, 삼십 대, 삼, 사십 대 분들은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. 최소한 이제 삼십 대의 경우는 최소 삼천 정도는 벌어야 되는 거고, 최소 삼천이고, 사십 대는 뭐 진짜 못 벌어도 한 사천 이상은 좀 벌어야 되지 않나. 그래야지 이분 대화를 하지. 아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